안녕하세요. 조은하우스 제시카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요, 이렇게 멋진 숲세권에 해외에서 본 듯한 이 멋진 수영장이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도시생활에 치여서 집은 나만의 좀 휴식 공간이 필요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의 집을 주목해 주세요. 여기는 한적한 전원 단지인데요. 바로 죽전 생활권을 이용하기 좋아요. 우리 죽전은 아시다시피 대형 상권이 다 이루어져 있잖아요. 여기서 15분이면 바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죽전역 마이버스는 도보 1분 거리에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원래 13세대가 다 분양이 끝났어요. 근데 왜 소개를 해드리냐? 해약된 한 세대가 돌아왔거든요. 근데 추가로 더 할인이 들어가서 지금은 13억 5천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집은 대지를 포함해서 180평을 사용을 하고요. 실내는 74평을 사용해요. 1, 2, 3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에요. 기반시설은 LPG 벌크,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보실 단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단지 입구인데요. 단지 내 도로는 6m에서 8m로 내어놨고요. 우리 입주민들을 위해서 주차 차단기는 안전하게 설치해 드렸습니다. 오늘 보실 집인데요. 외관은 3층 구조로 해서 모노 롱 브릭 타일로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현관 입구 공간이랑 그 옆 공간에 들어가시면 마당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저희는 다시 주차 공간을 살펴볼게요. 여기 현관 입구에 두 대를 대실 수가 있고 그 옆으로 일렬로 해서 두 대 주차 가능해서 총 4대 가능하신데요. 우리 입주하신 다른 세대 보면 이렇게 개인적으로 카포트를 설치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이 옆 공간에는 카포트 설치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우리 차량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설치하시면 눈비 걱정 없겠습니다. 다시 현관 입구 보시면은 보일러 따로 빼놨어요. 근데 열어보시면 약간의 공간이 있어서 야외용품, 청소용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어요. 현관 입구에는 이렇게 높게 포치 공간을 길게 내었고요. 여기 현관 전실 보시면 정말 이 집의 장점이에요. 전실부터 굉장히 넓은데요. 이쪽에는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층고가 높아서 저기 위에까지 수납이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6칸 넣어드렸고 또 아래에도 띄움 시공 해드렸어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여기 도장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스위치도 남달라요. 우리 보통 주택에는 일반 스위치잖아요. 이거 아시는 분만 아는 융 스위치 설치해드렸고요. 터치식 일괄소등 등입니다. 여기 중문은 특별하게 또 제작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모노 유리로 처리가 돼서 실내는 비치지 않고요. 입체적으로 디자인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 공간 살펴보실게요. 1층은 바닥 면적이 30평이고요. 거실, 주방, 방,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공간 먼저 살펴볼게요. 여기 거실은 정말 여행 온 듯한 매력적인 공간이 또 있는데요. 이런 전창이 이면창이 되어 있고 따뜻한 무늬목의 아트 월, 그리고 에탄올 벽난로까지 갖춘 거실 공간입니다. 저희가 전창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양면에 크게 창을 내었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서 하루 종일 해가 들어와요. 그리고 이 전창을 통해서 이 수영장이 보이고요. 이런 잔디마당과 숲이 보여서 이 공간에 있으면 정말 휴식하는 공간이 저절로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전열 교환기 들어와 있어요. 실링팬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도장 마감을 했어요. 이 앞에 보시면 여기가 독일식 아트 월로 해서 패널을 만들었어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고요. 거기다가 그 밑에는 이 에탄올 벽난로예요. 우리 겨울에 이렇게 <laughs> 얼마나 느낌 있지 않을까요? 무드 있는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느 별장에 온 느낌 나지 않나요? 창호는 LX 하우시스 이중 창호예요. 근데 여기는 좀 특별하게 방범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어요. 이게 밖에서는 열리지 않고요. 안에서는 열리는 구조예요. 그래서 안전하게 실내 생활 하실 수 있어요. 보안에도 특별하게 세심하게 신경 쓰셨습니다. 여기는 마당이 두 개가 있는데요. 저희는 첫 번째 옆마당부터 살펴볼게요. 여기 마당은 합성 데크로 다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관리 안 하셔도 돼요. 물 청소로 쓱쓱 하시면 됩니다. 역시 돈이 좋죠? 여기 안쪽 보시면은 제가 어느 해외 수영장 갔다고 한 포인트 지점이 나옵니다. 여기 길이만 8m예요. 그래서 여기 조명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썬베드, 야외 가구 놓고 우리 아이들하고 물놀이 정말 즐길 수 있고요. 우리 지인들 오시면 풀파티 자유롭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노시다 보면 또 외부의 또 시선이 신경 쓰일 수 있잖아요. 롱 브릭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 그 위에는 데크로 다 둘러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유롭게 파티 즐기시면서 물놀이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 깊이감을 좀 보여드리려고 내려왔는데요. 여기 제가 한 170 되니까 이 정도 느낌 보시면 되고요. 길이도 제가 8m 얘기해줬죠? 여러분 오셔서 여기서 파티 즐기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바로 거실과 이어지잖아요. 공간이 정말 넓으니까 여기 외부 테이블 놓고 식사 즐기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마당 보실 건데요. 이렇게 데크를 따라오시면 여기부터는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이 나옵니다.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산의 숲세권의 전망을 보실 수가 있어요. 우리 저기서 아까 물놀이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뭐 하셔야 될까요? 배 채워야죠. 맛있는 바베큐 이렇게 구워서 하실 수 있는 넓은 잔디마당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벽등과 외부 콘센트 있고 CCTV까지 잘 들어와 있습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거실 맞은편에 다이닝 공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원형의 포인트 조명이 있고 여기는 10인용 식탁을 놓아도 거뜬해요. 굉장히 넉넉하고요. 주방 공간 보시면은 디귿자 형식으로 굉장히 여유 있게 나와 있어요. 또 일부는 아래에 홈을 파서 채워놓고 간단하게 식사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상판은 다 세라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 수납도 중요하잖아요. 위에 상부장에 수납 공간 있고 아래에도 빼곡하게 넉넉하게 넣어드렸어요. 환기창 보시면 작지 않아요. 바깥 마당을 보시면서 환기를 하시면서 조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옵션을 살펴보자면 레지녹스 싱크 볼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식기세척기, 인덕션 광파 오븐 이렇게 후드 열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비스포크 세대 풀옵션으로 채워드렸습니다. 그 옆에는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이렇게 또 슬라이딩 도어를 해서 공간 분리를 해두셨어요. 이 안쪽 공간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오, 여기 보조 주방 사이즈 보세요. 보통 일반 <laughs> 가정집만한 사이즈예요. 여기 하이라이트 2구 싱크 볼 되어 있고요. 여기 빨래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환기창도 크게 내어서 덜 답답한 것 같고요. 이 안쪽에 단차를 내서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방 공간은 다 살펴보셨고요. 이제 1층의 방이랑 공용욕실을 보실 건데요. 가는 길에 이렇게 월 패드가 되어 있고 그 밑에는 친절하게 <laughs> 융스위치로 버튼이 있고 보일러 컨트롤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공용 욕실을 살펴보실게요. 들어오시면은 아우, 여기 정말 호텔 느낌 나요. 변기도 남다르죠. 여기 아메리카 스탠다드 변기, 카운터 세면대 있고요. 여기 위에 거울이랑 이 안쪽에는 샤워 부스를 만들어 놨어요. 근데 단차가 있어서 습식, 건식으로 나눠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1층의 방 가실게요. 1층의 방 면적도 큼직한데요. 여기부터는 원목마루로 시작이 돼요. 위에 보시면은 포인트 조명이 멋스럽게 되어 있고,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나 전열 교환기, 그리고 우리 수영장을 볼 수 있는 반창이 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방은 우리 부모님과 합가를 하신다면 부모님께 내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1층의 구성은 다 살펴보셨고요. 이제 계단실 옆에는 또 공간 활용을 해서 깊은 창고가 있는데요. 이 보기 싫은 물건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계단은 원목으로 마감을 했고요. 저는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 공간은 30평이고요. 마스터룸, 서브룸, 공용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정말 포인트인 공간 마스터룸 살펴보러 가실게요. 여기 마스터룸 공간은 세 가지 매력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 얘기해 볼게요. 이렇게 넓은 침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와이드하게 침대 월 쪽으로 식장을 냈어요. 이렇게 자연을 볼 수 있고 채광을 가득하게 포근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침대를 보시면은 무슨 컴퓨터 책상만큼 <laughs> 책상이 있고요. 여기 서랍장, 독서등이랑 협탁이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매트리스 킹 사이즈만 딱 배치하시면 돼요. 넉넉하게 침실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옆에도 보세요. 환기창이 되어 있고 또 와이드한 이런 픽스창이 되어 있어서 어느 곳에서나 이렇게 포근한 햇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이런 전열 교환기랑 이런 멋진 매립등이 들어가 있어요. 이제 욕실 공간 살펴보실 건데요. 이 아치문 사이로 멋진 카운터 세면대 보이시나요? 이 뒤에는 어느 호텔의 로비처럼 이 트윈 세면대랑 거울까지 두 개고요. LED 거울이랑 포인트 조명이 정말 멋스러워요. 아래에는 민트 색상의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부터는 또 이게 포세린 타일로 동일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 공간에는 정말 휴식하기 좋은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들어가시면 여기 이동식 욕조 보세요. 약간 간접 처리가 되어 있고 그 위에는 욕조가 있고요. 이 밖을 또 볼 수 있게 환기창 크게 내었어요. 여기서 저도 휴식을 취하고 싶네요. 네, 두 번째 휴식할 수 있는 공간 보셨고요. 여기는 샤워시설이랑 변기까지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단차도 내어서 샤워할 수 있고 이 안쪽에 변기 넣어드렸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은 흰패 들어와 있고요. 이제 대망의 세 번째 매력 포인트 공간, 건식 사우나 준비되어 있어요. 와, 우리 하루 지친 하루 풀기 위해서 여기 사우나 즐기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식혜 하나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욕실 공간 다 보셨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 옷 입어야죠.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는데 정말 구성이 깔끔해요. 위에는 또 이렇게 옷을 걸 수 있게 옷걸이가 되어 있고 아래에는 또 선반으로 옷을 차곡차곡 넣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대형 사이즈의 액세서리가 두 개 나와져 있고요. 앞에 스타일러 장도 설치되어 있어요. 옆에는 이렇게 콘센트도 있어서 화장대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흠잡을 데 없는 마스터룸 공간은 다 살펴보셨고요. 그 맞은편에 서브룸이 있습니다. 여기 방은 아까 1층 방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인데요. 우리 자녀 방으로 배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방 사이즈가 큼직해서 여기 이제 침대랑 책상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반창이랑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 들어와 있어요. 좋은 게 또 시스템 에어컨에 시스템 좋은 게 여기 시스템장이 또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는 우리 자녀들 옷 걸기 좋을 것 같고요. 소방창도 크게 나 있어서 답답하지가 않아요. 혹시나 또 옷이 또 많다면 공간이 넓으니까 여기 장 하나 짜실 수 있어요. 이제 공용욕실 보실 텐데 그 앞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그 위에 여기 도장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 딱 올라오셨을 때 우리 가족 사진이라든지 좋아하는 그림 딱 넣으시면 이 공간이 더 멋스럽게 보일 것 같아요. 이제 공용욕실 보시면은 여기도 정말 그레이 타일로 깔끔하고요. 변기, 세면대, 아메리칸 스탠다드 독일을 사용을 했고요. 이 안쪽에도 좀 나지막한 욕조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2층은 다 보셨고요. 우리 3층에는 정말 멋진 루프탑 테라스가 있거든요. 올라갈게요.
3층은 14평이고요. 방, 화장실, 미니 주방, 멋진 루프탑 테라스가 있습니다. 저희는 방부터 살펴볼게요. 여기는 아까 서브룸하고 비슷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방은 총 4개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시스템 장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 화장실 공간 보시면 여기도 정말 남달라요. 정말 이 원형의 대형 LED 거울이 있고 그 옆에는 멋스럽게 이 조명 포인트. 여기 무슨 백화점에 있는 세면대 같은데요. 그리고 변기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방 공간 살펴보실 건데요. 여기부터는 공간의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층고도 훨씬 더 높고 여기 블랙 에디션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어요. 여기 냉장고 다 빌트인 되어 있고요. 싱크볼과 이 안쪽에도 2구 쿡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좀 파티룸처럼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앞에 멋진 테라스도 있잖아요. 근데 3층이니까 좀 춥지 않을까, 덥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단열 기능이 들어간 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또 주름이 간 방충망이 있잖아요. 여름에는 이렇게 문 열고 시원한 바람 느끼면서 거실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이 아니잖아요. 이제 터닝 도어를 열고 마지막 루프탑 테라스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석재로 정말 디자인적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고 곳곳에 잔디로 채워주셨어요. 근데 딱 나와 보시면은 이렇게 자연의 경관과 하늘을 조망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딱 테이블 놓고 루프탑 카페처럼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우리 작물 키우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다 화단 조성해드렸습니다. 이렇게 걷고 있으면 뭐 산책하는 느낌도 들고 해서 여기다가 뭐 파티 즐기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오늘의 집은 다 보셨고요. 정말 여행 온 것 같은 집이었습니다. 멋진 수영장과 파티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내부의 구성과 이 가격대이면 정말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한 세대 할인 분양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전화 주세요. 조은하우스 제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